어제는 삼성전자의 이재용, 오늘은 현대차의 정의선 회장이 관세 협상 지원을 위해 미국 길에 올랐습니다. 우리나라 대통령은 이재명이 아니라 재벌 총수들인가요? 보통 관세 협상, 협상은 대통령이 하는 거 아닙니까? 왜 이재명 대통령은 보이지 않는 겁니까? 만약 트럼프 대통령이요, 이러한 협상을 보통 밑에 있는 사람들에게 시키고 본인은 승인 정도만 하는 협상 스타일을 가진 사람이면 또 모르겠습니다. 하지만 트럼프는요, 대표적으로 본인이 직접 뭔가를 먼저 직접적으로 하는 그런 사람 아닙니까? 그런데 왜 이재명이라는 대통령은 계속해서 대한민국에만 있는 걸까요? 미국에 왜 가지 않는 걸까요? 가지 않는 건지 못 가는 건지 모르겠지만요. 자, 이재명 대통령이 오늘은 이 대미 협상단과 화상회의를 진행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미국에 가는 게 아니라 한국에서 이 대미 협상단들과 화상회의로 전략을 보고받았다라는 거죠. 그러면서요, 당당하게 협상에 임해달라라고 주문했습니다. 지금 많은 국민들이요, 많은 기업들이요, 한국의 관세 협상에 대해서 궁금해하고 있고 불안해하고 있습니다. 이제